내 편이 없다고 느낄 때 부처님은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의지처는 바깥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누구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는 것 같을 때 우리는 외롭고 허전한 마음에 휩싸입니다. 하지만 그 순간은 나를 가장 깊이 들여다볼 기회입니다. 진정한 편은 외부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안의 바른 마음입니다. 나를 믿고 나를 지지하고 나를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다면 세상 누구보다 든든한 편을 가진 것입니다. 마음이 고요해질 때 비로소 보입니다. 나를 위해 애쓴 시간, 나를 위해 흘린 눈물. 그것들이 결국 나의 길을 밝혀줄 등불이 됩니다. 당신의 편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.